이제 어디 가시나요?
집에 가야죠. <laughs>
사장님, 오늘 현장 한번 소개해 주시죠.
오늘 현장은 주차장 입구인데, 여기 이제 벽이 이제 진입구 쪽에 이제 좀 인접해 있다 보니까 코너 꺾을 때 들어오는 입구 쪽에 이제 이 꺾이는 부분 쪽이 여기 이제 위험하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 벽을 좀 커팅을 해서 이렇게 좀 없애달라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오늘 요거 작업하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그냥 잘 잘리네.
금방 나가네.
자, 이거 철거한 다음에 마감은 어떻게 하세요?
우선은 지금 차 진입로 때문에 그러니까 이쪽은 벽면은 미장 마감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코너보드 있어요. 코너보드 탈거해서 이쪽에다 설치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안쪽 면 미장 마감하고, 그 다음에 흰색 페인트로 마감해 드릴 거고, 바닥은 우선 이 옹벽을 철거한 다음에 여기 소장님이랑 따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단차가 있어서, 그러니까 미장을 할 건지 아니면은 우선 아스콘이랑 몰타랑 다 준비를 해왔는데, 우선은 철거를 해놓고 사장님이랑 담당자랑 얘기를 다시 한번 미팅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여기하고 여기가요? 네.
야, 사장님 날씨 춥네. 오는 거 봐.
얼어버리죠?
아, 그냥 물 뿌리면 그냥 얼어버리네.
나 이거 아까 뿌린 거구나.
예.
<laughs>
예.
살리려면 얘는 안 돼요. 얘까지 날릴 수 있어요.
이 밑에는 공구리 친 건데 그거를 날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이제 철거는 다 끝난 거죠?
네, 철거 끝나고 바닥 벽면 몰탈 마감하고 지면은 아스콘 마감으로 갈 거예요. 우선 지금 날씨가 추워서 미장 작업하고 식사하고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아스콘 작업 들어갈 겁니다.
근데 많이 오후 되니까 따뜻해져가지고 양생 금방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우선은 미장 양생이 돼야 페인트 작업을 또 하니까, 예, 좀 서둘러서 미장 작업까지 하고 해 떠 있을 때 빨리 끝내야죠.
그죠?
몰탈은 지금 물기가 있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면이 안 이쁘다 계속 만지잖아요.
네.
그럼 계속 흘러내려요.
그죠. 만질수록.
네, 지금 보면은 벽면에서 조금 물기를 빨았을 때 꼬독꼬독 했을 때 그때 다시 만져줘야지, 지금 계속 만지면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그러다 보면 다 흘러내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라인만 잡아주고 흘러내리죠?
네.
흘러내리죠? 네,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라인만 잡아주고, 쉽게 말해서 마무리는 좀 이따가, 네, 좀 빤 다음에.
좀 꾸덕꾸덕해.
네. 아니, 설 연휴 때 우리가 그냥 날짜 정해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떤 거 할래요? 핑크 할래요? 노랑 할래요? 파랑 할래요? 초록 할래요? 아, 파랑? 오케이, 알겠습니다. 후레쉬맨 중에 파랑색이야. <laughs> 네. 자, 지원자 한 명.
입사 지원. <laughs>
함께 할 수 있는 가온.
사장님, 이제 시공이 마무리가 돼가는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 사장님하고 협업인 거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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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장님, 그 협업을 이제 맨날 대표님만 얘기해 주셨어가지고 이제 가온에서 협업을 하면은 어떤 시스템으로 이루어지는지 사장님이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일단은 저희 가온에서 이제 협업의 개념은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반반이겠죠. 아무래도 n분의 1이겠죠. 금액적인 부분은 그렇고, 그게 이제 협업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협업의 장점은 일당제라고 치면은 시간만 때우려고 해요. 근데 협업의 개념은 같은 사업자로서 그 책임감이 동일하게 들어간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공적인 측면에서도 속도가 빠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정확한 제대로 된 시공이 또 될 거고, 그 다음에 협업을 저희가 가온에서 좀 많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 혼자 할 수 없는 영역의 이제 오더들도 협업을 통해서 저희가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점, 그 부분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오늘 같은 것도 혼자 오셨으면은, 그쵸.
하루 종일 해야죠. 힘은 힘대로 들고, 물론 이제 금액적인 측면에서는 혼자 가져갈 수 있겠지만, 시간적인 측면이라든가 그냥 그런 부분에서 이제 같이 협업을 통해서 빨리 끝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기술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 협업을 통해서 또 기술 습득도 이제 서로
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시면서 배우고 그때도.
채워주고 배우고 서로 가르쳐주고, 그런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그리고 재미도 있잖아요.
아, 그럼요. 혼자 일하는 것보다 훨씬 재밌죠.
같이 예, 대화할 상대가 같이 하는 거니까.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유대감도 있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어디 가시나요?
집에 가야죠. <laughs>
저번에 이 영상 끝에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워라밸이 좋습니다.
그쵸? 이제 집에 가야죠. <laughs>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렇게 지금 저희가 오늘 대구 설명회를 마치고 다시 이제 서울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대구 설명회를 마치신 소감이 있을까요?
당일치기로 왔다 갔다 하는 건 좀 힘드네요. <laughs> 그것보다 아래 이제 경상도 지역에 계신 분들하고 이런저런 많은 대화들을 했어요. 네, 가식적인 이런 설명회보다 정말로 저 역시도 귀중한 시간을 냈었고, 그분들 역시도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만큼 정말 절실하게 이제 저 역시도 답을 해드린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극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진짜 경상도나 이제 지방 쪽에서도 가능한 거냐 라는 질문들을 해주셨는데 무조건 됩니다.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시스템 자체가 서울과 수도권 경기 지역에 당연히 인적 인프라들이 더 많이 있고 수요가 많다고 생각하시지만 그만큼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지방 쪽에 계시는 분들은 그만큼 수요도 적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직접 하고 계시는 분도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서 내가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많이 달라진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고, 지금이 굉장히 많은 기회예요. 큰 기회예요. 큰 기회. 이 기회가 다시 올지 안 올지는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미리 저희한테 교육을 받고 지금 밑에 지방에서 하고 계시는 분들은 너무나 잘하시고 계시고 너무나 활동적이고 확장을 하고 계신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설명회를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확실히 지금 이제 밑에 이제 대구, 구미 쪽, 안동 쪽에 계신 사장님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분들이 항상 좋아하는 게 같이 하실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나서 재밌다.
네네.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밑에서는 더욱더.
우선은 제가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모토로 삼고 있는 게 재밌게 일하자라는 모토를 삼고 일을 합니다. 나 혼자 하는 것보다 서로가 점점 어떻게 보면 인프라라든가 파이 같이 활동할 수 있는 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재미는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고 배출이 되고 계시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를 도우면서 즐겁게 하시는 게 그분들 역시도 맨 처음엔 의심을 했지만 지금은 제가 말하는 의도가 어떤 의도인지 명확히 간파하시고 그렇게 사소한 거라도 같이 움직이려고 많이 노력들을 하시더라고요.
가온 집수리 아카데미, 무너진 세상을 다시 세워.